자, 누군가 질문한 거야. 봐봐봐. 누군가 질문했어. 자, 십이 씨 영, 삼의 영승, 자, 삼의 십이 승, B의 영승. 이해할까? 자, 십이 씨 일, 삼의 십일 승, B의 일 승. 자, 십이 씨 이, 자, 삼의 십 승, B의 이 승. 그리고 왜 B를 했지? 잠깐만. 이를 하지. 이의 일 승. 자, 그 다음에 이의 이 승. 자, 이런 식으로 점점점. 자, 점점점 하고, 자, 십이 씨 십이. 자, 삼의 영승, 이의 십이 승. 항이 몇 개야? 열세 개. 빨리 열세 개 말해야지, 그치? 그럼 너 이거 한 개만 풀어봐. 이거 한 개만 집에 와서 한번 풀어봐봐. 삼의 십일 승 내기 힘들지? 근데 그런 게 열세 개가 있잖아. 그걸 다 더하래. 저걸 다 더하라면 우린 정답이 일 초도 안 걸린다 이거지. 일 초도 안 걸려. 이게 몇 번이야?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몇 번이야? 이 번이지? 그럼 우린 몇 번으로 풀 수 있다? 일 번으로 풀 수 있다. 일 번으로. 안 그래? 저 A 자리에 몇 들어가니? 삼 들어가고 B 자리에 몇 들어가니? 이 들어가고 몇 차냐? 이게 답이라고. 이런 거 계산하고 지금 안 되는 거야. 알겠죠? 계산 그냥 확 줄이는 거. 알겠냐? 십이 승 답이야. 알겠죠? 얘 적어놔, 얘. 알겠냐? 이런 새끼가 시그마 있으면 시그마를 다시 전개하면 또 이거잖아. 시그마가 아무 필요 없는 사실은. 어. 그래서 얘들아, 이게 이 번 표현이야. 이게 일 번 표현이고, 그렇죠? 만약 이거를 시그마로 표현한다면 함축 해가지고 쓰긴 편하겠지? 쓰긴 편할 거야, 쓰기는. 이렇게 쓰기는 편하겠지만 계산은 아니라 이거지. 계산은 일 번이야. 일 번으로 하는 거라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들아, A하고 B는 문자잖아. 그치? 문자니까. 이제 여기다가 선생님이 아무 숫자나 집어넣어도 상관없죠. 방금처럼 삼하고 이, 삼하고 이 집어넣어도 상관없고 오, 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이걸 식으로 고칠 거야. 문자를 식으로. 자, A에다가 일 대입하고, 자, B에다 X를 대입하면 이걸 다항식 구조가 지금 나오겠지. 자, 이건 이제 X에 대한 내림차순 쭉 전개가 되겠죠? 자, 얘들아 확인해봐. A에다 몇 대입한대 전부 다? 일 대입하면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고, X, 자, B에다 X 집어넣으면 X 몇 차부터? 자, 일은 쓸 필요 없다. 이제 N 다 사라져라. 그럼 엔씨 영에 X 영 차 들어가고 엔씨 일에 X 몇 차? 일 차. 그냥 쭉 적는 거야 이제. 엔씨 이에 X 몇 차? 이 차. 자, 엔씨 삼에 X 몇 차? 그래, 이제 귀찮아. 자, 일 번 적을게 이제. 점점이.
엔씨알에 X 몇 차? R차. 맨 마지막 말해. 맨 마지막. 엔씨엔에 X 몇 차? N차가 될 것이다. 그치? 그래서 N에 관한 다항식 구조가 될 것이라는 얘기야. 어. 자, 정리합시다. 자, 박스야. 딱 박스 이건. 수학자들이 천재야, 천재. 어떤 게, 어떤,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을까요? 어떻게 이런 걸. 어. 순열 만들어내더니, 조합 만들어내더니, 갑자기 그 조합을 가지고 파스칼 삼각관계 깨 부시더니, 이항정리를 만들어내더니, 이항정리를 가지고 이제 계산을 초스피드로 하고 싶은 걸 만들어내더니, 이제 지금 교과서에 빠졌지만 이걸 미분과 적분에 이용해가지고 또 계산을 총알같이 막 몇 급수를 막 풀고 내더니, 이야, 천재들이야, 천재들. 어. 이건 뭐 이분법적이 아니라 그냥, 어. 수학의, 이 수학의 메리트가 있는, 이런 데 있는 거야, 이런 데. 왜 만들었냐? 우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만든 이유가 우리를 편하기 위해서라는 걸 알아두면 수학은 참 매력이 있는 거야. 자, X에 대한 다항식 구조가 나왔습니다, 이제. 숫자의 구조에서 식의 구조로 넘어온 순간, 이제. 자, 그럼 이 X가 미지수잖아? 그러니까 이 미지수에다가 숫자를 집어넣어서 또 다른 걸 만들어 보자 이거야. 자, 갑니다. X에다가 일을 대입할게. 그러면 저 X도 다 어떻게 된다? 다 사라진다. 그치? 그럼 여기 몇이야? 얘 몇 승? 어! 얘 시그마로 고쳐줘. 시그마로 계속 볼 줄 알아야 되니까. 계속 시그마도 눈에 보여야 되거든. 어, 나중에 이걸 쓰기 싫어서 말이야. 요거, 요거 일 번, 요거 이 번, 이거 삼 번 이랬잖아. 이걸 쓰기 싫어서 저 삼 번이 시그마로 표현하면 너가 이 뜻인 줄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 모양이 나오면 아, 이 모양인 거고 얘는 일 번으로 풀 것이다. 이렇게. 자, 나 이거 하트 친 거 얘도 아직 일 번이야. 기억합시다. 자, 일 대입하면 얘들아 이거 이 엔승이지? 자, 그럼 여기 있는 x는 다 사라지지? 그럼 조합만 나오네? 조합이 합만 나온다 이렇게. 점점점 맨 마지막 엔씨엔까지. 어? 그럼 조합의 합이 영부터 n까지 합이 계산 어떻게 된다? 이에 n승이다. 이엔승으로 계산한다. 오케이? 내가 예를 들어볼게. 자, A라는 집합에 총 다섯 개. 여러분 옛날에 그 배웠던 공식 한번 얘기해봐. 부분집합 개수 어떻게 돼? 자, 부분집합 개수가 몇이었어? 이에 몇 승?
승이었을걸? 부분집합 총개수가 이, 오승 아니야? 아, 부분이란 게 뭐야? 일 대 오고 이 대 오고 또는 이, 사 대 오고 아니면 삼, 사, 오 대 오고 이런 거 부분 몇 개 만드냐 물어본 거잖아. 맞죠? 그래서 부분집합 개수를 이 원소 개수가 다섯 개면 이의 오승이나 올렸잖아. 에? 기억 안 나? 자, 그러면 내가 한번 이거 계산해 볼게. 아예 안 떼면 무슨 집합이야? 공집합이지. 공집합도 부분집합 들어가는 거 맞지? 그 다음 하나 떼려온 거 일, 이, 삼. 자, 두 개 데려온 것들 부분 일, 이, 일, 삼. 오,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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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 너무 많어, 너무 많어, 너무 많아. 삼십이 개니까, 그치? 자, 이거 제가 이거 다 써가지고 계산한 게 아니라 하나씩 데려옵시다. 자, 원소 개수 아무것도 없는 건 다섯 개 중에 몇 개 선택한다? 영 개 선택한다. 원소 개수 몇 개? 영 개. 자, 원소가 하나씩 들어가는 것은 저 다섯 개 중에 몇 개 선택하기? 한 개 선택한다. 자, 원소 두 개짜리는 오십 몇이야? 이, 오십 몇이야? 오십 몇이야? 오십 몇이야? 자, 끝났어, 이제. 그치? 이게 바로 부분집합 총개수지. 조합은 이, 아니, 써있는 거 뭐? 이 승 맞아? 아니, 승 맞아 틀려. 이게 몇 승이야? 오 승으로 푼다. 오케이? 계산을 저기서 잡아올 수 있잖아. 어디서 잡아온지 모르면 어떻게 인큐 없는 긴들 여기서 잡아온 거 보여? 씨영부터 엔씨엔까지 이의 몇 승이다? N승이다. 알겠죠? 아, 저것도 여기서 가져온 거야, 사실은. 오케이? 어, 저것만 가져왔겠어? 이거 엄청나게 많이 다른 데 쓰이겠지? 그치? 너 A, 엔씨엔까지 계산하고 싶으면 이엔승으로 계산하시라고. 빨리. 어. 자, 내가 일단 몇 대입했을 때야? 일 대입했을 때. 근데 마이너스를 집어넣어봐. 더 재밌어. 자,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좌변이 몇이야? 좌변 몇 나와? 영 나오잖아, 이게. 그치? 그럼 우변 어떻게 하나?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이거 N, 야, 이거 영도 짝수인지 알지? 영 짝수야? 어, 수학자들이 다 정의 내린 거야. 영이 짝수고. 자, 마이너스를 얘들아, 홀수에다 집어넣어. 이거 홀수성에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살지? 마이너스가 살잖아. 하지만 짝수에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가 어떻게 되겠어? 죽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다 일이지만 마이너스가 사는 거야 아니면 마이너스가 죽는 거로 나눠진다? 그 짝수는 죽지? 그러니까 얘들은 그냥 엔씨 영 쓰면 되는 거지. 근데 마이너스 n은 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엔씨 일. 자, 얘는 죽잖아. 엔씨. 말해봐, 얘들아. 홀수 앞에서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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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 짝수는 플러스가 온다 이거지. 그럼 그 다음 몇이야? 마이너스 엔씨 몇이야? 삼이고. 자, 이 홀수는 마이너스, 짝수는 뭐라고? 플러스라고. 짝수 앞에 플러스. 그럼 얘가 계속 번갈아 나오지. 홀수는 다 마이너스 붙고 짝수는 다 플러스 붙을 거 아니야? 계속 번갈아 나올 텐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홀수들을 전부 다, 다 넘겨버려. 다 일로 넘겨. 자, 홀수가 넘어가면 얘들아, 부호가 더 어떻게 되겠어? 자, 짝수로 바뀌지? 엔씨 일, 엔씨 삼, 어? 자, 이 아이는 전부 다, 다 무슨 수만 데려온 거다? 홀수만. 자, 요 뒤가 전부 다 홀수야, 홀수. 홀수들의 합이야, 이건. 자, 그럼 이쪽은 뭐만 남았겠어? 짝수만 남았겠지. 이게 상식으로 이해한다니까? 어? 상식으로. 자, 이거는 전부 다 짝수들 더한 거지. 그러면 이 두 개가 서로 어떻다는 게, 어떻다는 게 밝혀져? 같다는 게 밝혀지는 거지. 맞죠? 어차피 일로 평행이동 넘어가면 다 같은 거 아니냐? 맞지? 같다는 게 증명돼. 그러면 이 같은 숫자는 도대체 뭐로 같을까? 도대체 얘가 몇 수로 같을 거냐 이거야. 몇 수로 같냐? 그러면 위를 쳐다봐. 아이고, 다 끝났는데. 위를 쳐다봐. 자, 안에 얘들 뭐도 있고 뭐도 있어. 이 안엔 짝수들도 있고 뭐도 있어. 홀수들도 있지 않냐 이렇게? 짝수와 더하면 이엔승이지. 근데 이 짝수는 일로 왔고 이 짝수들 합은 일로 왔고 이 홀수들 합은 일로 왔잖아. 맞아? 근데 갓 들어왔으니까 반절씩 온 거지. 맞아? 반절씩 왔잖아. 여기 백 명이면 오십 명, 오십 명씩 온 거 아니냐? 반으로 나눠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반으로. 그럼 반으로 나눠가봐. 이거 반절 몇이야? 이게 몇 승? 엔 마이너스 몇 승? 아, 이로 나누라고. 알겠죠? 얘를 반절 나누라니까? 이로 나누면 이게 엔 마이너스 승 맞아? 어, 그래. 이거 반절씩 한 거야. 반대로 생각해봐. 여자, 남자 합치면 전체. 전체를 여자, 남자 반반씩 나눠갔다고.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알겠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합시다. 여기까지가 이항정리 총정리야, 이게. 자, 이거 넘어가면 이제 정말 정상까지 찍은 거야, 지금. 순열조합 정상까지 찍었습니다, 지금. 그러면 그다음부터 확률 들어가거든? 확률부터 이제 스케이트 타고 내려가는 거야. 아, 스케이트 아니라 스킬 타고 내려가는 거지. 어, 우린 정상까지 올라오는 게 힘들었던 확률부터는 스키 타고 내려간다니까? 근데 애들이 한 게 뭔지 알아? 이항 되게 힘들다고 생각한 거야. 어, 책을 봐도 알거든. 책을 봐도 뭐 그만큼 막 짜증나게 생긴 필요 없는 걸 하고 말이야. 어? 이번에 다항정리 다 지워버려. 그거. 다항정리 쓸 필요도 없고. 그거. 자, 내가 한 문제만 딱 하고 쉴게. 한 문제만 하고.
자, 이거를 여러분 딱 편을 나눠야 돼요. 이쪽은 성질 문제. 문제를 구분한다면 이쪽은 성질에 관한 문제고, 자, 얘는 정리에 관한 문제야. 얘는 계수 구하기가 나옵니다. 계수 구하기. 얘는 계수를 구하는 게 목적이고, 얘는 계산하는 게 목적이야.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게 목적입니다. 알겠죠? 이쪽은 계수를 구하는 게 목적입니다. 수능은 이쪽이다. 수능은 이쪽을 보는 거야. 알겠지? 어. 그렇게 크게 계산하는 게 아니지 않기 때문에 중요한 건 다 대학이 있잖아. 어, 그래서 계산하는 거 크게 안 내고 다 계수 구하는 거로 목적을 둡니다. 여러분, 이가 공통이야, 이거. 어. 자, 시험 문제 이렇게 냈다 이거지. 자, 간단하게 가볼게요, 여러분. 정말 초스피드로 간단하게. 자, 간다. 일 플러스 x의 십 승에 x의 오 승 계수. 찾으라 이거야. 그 사십각형 풀 필요는 없지. 그쵸? 그럼 정답 요령만 알면 돼. 그치? 자, 간다. 자, 저기 일반항 가지고 이제 이걸 막 풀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일반항이 참 쉽게 썼잖아. 엔씨알. 그치? 자, 확인 다시 해봐. 이게 n이면 얘들아, 이 일단은 다 뭘 썼어? 이를 기억해봐, 얘들아. x가 몇 개 있었다? 열 개 있었다. x가 열 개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오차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럼 몇 개만 데려오면 되겠어? 다섯 개만 데려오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열 개 중에 몇 개 데려오기? 이게 답이라고. 알겠냐? 저런 식을 굳이 외울 필요 있어, 없어? 없다니까. 알겠냐? 자꾸 외우지 않도록 하려는 거야. 어? 근데 자면 어떡하냐. 그치? 막 안, 초점을 잘 맞춰야 돼. 그치? 그래서 읽어봤자 이해가 안 갈 거라니까. 알겠냐? 아니, 여기 X가 열 개 있는 거 보이지 않니? 그치? 그 중에서 다섯 개만 선택되는 거잖아. 말해봐, 이제. 일 초 만에. 정... 그래. 뭘, 뭘 더 이상 뭐 어떡하겠어. 그치? 어. 그러니까 좀 아는 애들은 공식을 외울. 자, 근데 간다. 자, 보세요. 자, 이 더하기 x의 십 차대 x 오 차 더하기 이렇게 됐어. 자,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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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x가 몇 개 있어? 열 개 중에 몇 개는 데려와? 다섯 개는 데려오잖아, 그치? 근데 이 앞에가 일이 아니라 이야. 자, 그래서 내 말 들어봐. 자, 집중하시고 여러분. 자, 이쪽에서 여러분 차수를 얘기했는데 아까 A 플러스 B에 만약에 십 차가 있으면, 아니 삼 차가 있으면 A 제곱이면 B 몇 차 있어야 돼? 일 차. A가 일 차면 B 몇 차 있어야 돼? 이 차. 따라서 얘들아, 선생님 만약에 M차라고 그러고 이거 N차라고 그러면 이 둘이 더하면 무조건 몇 차를 이뤄야 돼? 삼 차를 이뤄야 되는 거야, 삼 차. 여기 차수, 여기 차수가 있으면 그 결합은 항상 몇 차다? 삼 차다. 자, 다시 한번 A 플러스 B가 만약에 야 칠 차가 있어. 그럼 만약에 네가 봐봐, 봐봐. 여기가 오 차가 있으면 여기 몇 차 있어야 돼? 이 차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런 연습 좀 알고 하자고.
합쳐서 항상 얘들아 이 n차를 유지해야 된다. n차. 자, 간다 이제. 자, 갑니다. 이거 다 오 차 걸었죠? 그치? 그럼 여기가 오 차 있으면 뒤에 또 이렇게 숫자가 나올 거 아니냐? 얘도 있으니까. 이게 A 부분, 이게 B 부분이면 B 부분 나왔으면 A 부분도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치? 그럼 그 새끼는 요거네, 요거. 그럼 얘들아 이거 몇 차 이뤄야 돼? 오 차. 얘가 오 차니까 합쳐서 숫자 나와야 되니까, 그치? 그래서 여러분 숫자다. 얘 문자고 계속이지? 자, 얘 몇 차? 얘 오 차 끝. 이렇게. 그것만 연습하면 되는 거야. 그것만. 자, 또 갈게요. 자, 또 간다. 자, 삼 더하기 이엑스에 십 차가 나왔는데 엑스 칠 차 구하랍니다. 자, 그러면 일 초 만에 말해보자. 일단 가장 앞에 있는 거 먼저 말해보자, 얘들아. X가 몇 개 있다? 열 중에 몇 개 있다? 일곱 개 데려오지. 그 문자는 데려왔지. 이게 A고 전체가 다 B야. 알겠니? 이걸 빼고 얘가 B가 아니라 이걸 하나의 항으로 해서 B야. 자, 거기다 몇 차 걸었어? 칠 차 걸었어. 차! 그럼 여기 몇 차 와야 돼? 삼 차 와야지. 합쳐서 칠 차, 십 차 나오지 않냐? 그 문자는 X차가 왔으니까 개수는 숫자 빼내야지. 숫자. 숫자 빼내봐. 십, 칠은 얘 데려와서 끝난 거고, 자, 숫자는 또 몇이 남았어? 몇에 몇 차? 삼에 삼 차 했다가 또 이에 몇 차? 이게 칠 차가 답이라 이거지. 데려오면 돼, 데려오면. 어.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거라고, 사실은. 왜 이게 그렇게 어렵냐? 교과서는 이 일반항을 다 가져와가지고 짜맞춰야 되거든. 이걸 짜맞추려면 그게 힘들단 말이야. 어. 한번 보여줄까? 자, 일반항을 얘들아. 이게 A 부분이고, 이게 B 부분이고, 이게 A. 그러면 일반항 봐봐. 엔 씨 알에 A에 N 빼기 R에 B에 R차 이렇게 쓰는 거 맞지? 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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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일반항, 이거 일반항. 요거 일반항, 어? 저 일반항은 얘들아, 모든 항 대표잖아. 그러니까 이런 특정적인 항을 구할 때 일반항 데려오는 거야. 교과서처럼 풀면 이렇게 된다고. 자, N에다 몇 집어넣어? 십 씨알, A에다 몇 집어넣어? 삼에 둘이 뺏었으니까 십 마이너스 R. 자, 그 다음 또 얘들아 이엑스 데려와봐. 이엑스에 당연히 R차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정리한다는 거지. 자, 그럼 얘들아 이거 칠 차니까 R에다 몇 대입한다? 칠 대입하면 일단 전부 다 몇 대입한다? 칠 대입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야, 이게. 그럼 시간이 많이 걸려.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연습할 때 지금 바로 연습하자고. 자, 조금만 연습해보자. 간다. 자, 잘 간다. 삼 플러스, 자, 이 플러스 삼 엑스. 자, 칠가 나왔는데 이 아이 X의 오 차를 계산을 하면 그냥 바로 답을 써야 돼, 그치? 칠십 몇이야? 그래, 여기다 몇 차 건 거야? 여기다 몇 차? 그렇지, 잘하네. 칠십오는 이미 썼지? 숫자 더 내려와야 되잖아. 누구 남았어? 말해줘. 이에 이 차, 삼 차. 이게 답이야. 이렇게 답 쓰면 되는 거라고. 알겠죠? 어. 정말은 되게 간단하단 말이야. 저렇게 써가지고 알면 머리가 아플 거라고. 오케이? 어. 아, 정말 진짜, 진짜 잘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자, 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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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자. 뭐 앞에 누구 써야 돼? 오씨 몇이야? 삼 쓰고. 아, 왜 X가 다섯 개인데 세 개 내려왔으니까. 그냥 가면 이제, 이제 잡아야 돼. 이고, 이게 전체가 앞에 다 B, A야. 그럼 다 몇 차 걸었어, 지금? 몇 차 걸어야 돼? 걸어야지, 그치? 그럼 숫자만 다시 빼봐. 오의 이 차, 삼 차, 삼의 몇 차? 삼 차. 이게 답이라고. 이게 답. 알겠죠? 그럼 수능까지 무난하게 하는 거야. 어, 무난하게.